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이를 품은 엄마의 사성 레이드 메가 가디안의 레이드 배틀에 나와있는 정의의 청년 오정모 하이퍼캅스입니다. 오늘은 제가 오늘 메가 가디안을 거의 깰 뻔했는데 거의 못해서 조금 아쉬운 마음으로 오늘 다시 재도전하러 왔습니다. 현재까지 지금 한 6명까지 들어왔습니다. 네, 미라몽은 거의 메가 가디안은 고스트 타입의 약점이라고 얘기했는데요. 자, 제가 고스트 타입 포켓몬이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밑에 애들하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번 시작하겠습니다. 다시 6명과 시작합니다. 사성 레이드 메가 가디안 다시 재도전 시작합니다. 메가 레쿠자, 메가 썬더볼트가 배틀 참가했습니다. 자, 한번 피해보겠습니다. 피합니다. 자, 이 정도까지 일단 유인했습니다. 한 번 더 유인하겠습니다. 로키 공격! 메가 도침몽이 배틀에 참가했습니다. 아이, 네, 현재 메가 도침몽도 배틀에 참가했습니다. 오메가키 공격! 하지만 아직 안 끝났습니다. 다시 출발! 메가 레쿠자, 메가 썬더볼트가 다시 한번 배틀에 참가했습니다. 전툴라 에너지볼! 전툴라 다시 한번 에너지볼 공격! 너트로 오. 그래서 다시 이거를 지금 너무 힘나 보네요. 이겼습니다! 자, 이제 집에 들어가겠습니다. 드디어 깼네요. 자, 한번. 자, 갑니다. 가디안 잡기 도전! 아하. 여기서 내 계정에서 가디안을 놓칠 수는 없지? 아, 잠깐 나오지 마. 아, 제발 좀 잡혀줘. 제발. 오케이! 여러분, 제 부계정에서 가디안을 잡았습니다. 오, 지금 메가 진화까지 모아 200개를 모였는데요. 아, 이 정도네요, 거의. 오, 기술! 차지빔 트리플 악셀입니다. 와우, 트리플 악셀. 한번 가기 전에 얘를 한번 메가 진화를 한번 시켜볼게요. 갑시다. 가디안 메가 진화 시작합니다. 메가 가디안. 자, 메가 도감으로 등록됩니다. 자, 이렇게 됐습니다. 태그. 그리고 우기, 잠깐만요. 저 우기 이긴 거 같네요. 일단 집에 들어가겠습니다. 이상으로 아이를 품은 엄마의 사성 레이드 메가 가디안 레이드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성 레이드 메가 가디안 레이드를 시청해 주셔서 사성 레이드 메가 가디안 레이드 방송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